다양한 환경을 하나의 릴로 정복해보세요. 바다에서 강까지 낚시 환경은 다양하지만 하나의 릴로 모든 상황을 커버하기는 어렵죠. 뛰어난 회전 성능을 자랑하는 릴을 찾기도 쉽지 않습니다. 시마노 스트라딕 스피닝 릴은 천 에이치지부터 오천 엑스지 모델까지 다양한 옵션과 육 플러스 일, 비비, 에이알, C 스풀로 해수와 담수 모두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기어비 육 점 사 대 일로 빠른 회전을 자랑하며 오션 보트는 물론 갯바위, 강, 저수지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마노의 기술력으로 매끄러운 회전과 내구성을 자랑하는 이 릴은 여러 종류의 릴이 없어도 다양한 환경에서 최고의 결과를 거둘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시마노 스트라딕과 함께 낚시의 새로운 시대를 경험해보세요. 경량의 강력함이란 이런 것, 바로 시마노 밴포드를 소개합니다. 큰 물고기를 낚을 때 릴의 내구성과 강도가 부족하셨나요? 혹은 긴 낚시 시간에 무거운 릴 때문에 피로하신가요? 시마노 Vanford 스피닝 릴은 경량 씨아이 사 플러스 바디와 엠지엘 로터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 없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인피니티 드라이브와 듀라크로스 드래그 기술은 큰 물고기와의 싸움에서 견고한 제어력을 제공하며 낮은 시동 관성과 빠른 후크 설정으로 즉각적인 반응이 가능합니다. 내구성과 성능을 겸비한 시마노 밴포드로 이제 더 이상 불편함 없이 완벽한 낚시 경험을 즐기세요. 바다에서 낚시를 즐기고 계신데 장비 때문에 실망하셨나요? 해수의 강력한 힘 앞에 줄이 끊기고 조작이 어렵진 않으셨나요? 시마노 SAHARA 스피닝 릴이 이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금속 스풀과 삼에서 십일 킬로그램의 강력한 파워로 바다에서도 줄이 끊어질 염려가 없으며 에이치지엔 기어 덕분에 해수에서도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내구성과 힘을 갖춘 이 릴은 해수 낚시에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시마노 사하라로 바다 낚시의 꿈을 이루세요.